사화. 요리 좋아해요? 태민 씨하고 공원에서 산책하고 있어요. 태민 씨, 스페인 생활 어때요?
괜찮아요. 날씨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사람들도 친절해요.
스페인 음식 많이 먹어요?
아니요, 많이 안 먹어요. 왜냐하면 보통 집에서 한국 음식 요리해요.
아, 요리 자주 해요?
네, 요즘 매일 해요.
요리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 루시아 씨는 요리 좋아해요?
아니요, 저는 안 좋아해요. 아주 가끔 요리해요.